이 땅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지으신 그 뜻대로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주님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찬양과 경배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마음을 모아 오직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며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를 주님 품에 안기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모든 죄에서 자유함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주님께 우리의 지난날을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어두움으로 가득 찼던 육신과 영혼에 주님의 빛으로 채우사 우리를 다시 새롭게 씻겨 주시옵소서. 가난하고 병들어진 우리들의 육신과 영혼이 소망의 삶으로 인도되기를 원합니다. 실패와 좌절이 우리를 찾아오더라도 쓰러지지 않는 믿음과 다시 일어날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비전을 붙들고 하루하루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며 붙들어 주시는 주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모든 두려움이 떠나고 평안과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나라와 교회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질병과 가난, 삶의 모든 어려움으로 흔들리는 공동체와 우리가 속한 이 세계가 주님의 창조의 질서 안에 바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희망이 없는 곳에 길을 열어주시고 상처로 가득 찬 모든 것을 싸매시며 고쳐주시옵소서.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랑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주님, 우리에게 주신 삶을 통해 하늘의 소망을 품고 하루하루 살아가길 기도합니다. 그날에 주님이 예비하신 그곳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을 주께 드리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는 주님을 기대합니다. 우리의 교회가 말씀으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가정에 필요한 말씀을 허락하시고 일터와 모든 공동체 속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기대하며 주님의 영광의 날을 선포하는 예배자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